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MDF 합판 12mm 두께, 120cm x 45cm 사이즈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4% 할인된 8,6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20cm x 20cm 사각 나무판 6개 세트가 14,900원. 실용적인 합판으로 다양한 DIY를 즐겨보세요. 원하는 대로 활용 가능한 나무판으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나무결이 돋보이는 사각 나무판 3개 세트. 30cm x 30cm 크기의 9T 두께로 튼튼하게 제작되었어요. 다양한 DIY, 인테리어에 활용하기 좋고 13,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페인트인포 DIY 목재 재단 12T MDF 200X1200mm 완벽한 DIY를 위한 최고의 선택. 튼튼하고 활용도 높은 MDF 목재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7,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고급 레드파인 집성목으로 제작된 멋진 선반. 엣지 샌딩 마감으로 부드러움을 더했어요. 지금 25% 할인된